안녕하세요. 유월의 소식을 전해드릴 조윤아입니다. 오늘도 우리 교회 여러 소식들을 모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. 우리 교회를 방문하신 모든 새가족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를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으니 이 층 등록 데스크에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유월 한 달 동안 새가족을 위한 주차 공간이 마련됩니다. 새가족의 원활한 주차를 위해 성도님들께서는 가급적 대중교통과 카풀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우리 교회에 등록해 주신 모든 새가족을 대상으로 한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팔월까지 진행됩니다. 원하시는 새가족께서는 일 층 사무처를 통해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. 우리의 삶 속에서 나라 사랑을 실천하며 우리나라를 위해 더욱 기도하는 유월 되기를 소망합니다.